こいつの始末だけだな。ドギー、許してくれ。花京院の魂だって戻しただろう。これで元に戻ったじゃねえか。許してねね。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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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점성학적 유명한 표가 있습니다. 그 표가 뭐냐면은 하늘에서 그러하듯이 땅에서도 그러하리라 이 말이에요. As above, so below 그럽니다. As above, so below. 위에서 그러하듯이 아래에서도 그러하리라. 즉 위에 돌아가는 형태로 인해서 아래에서 일어날 일들을 미리 예측해 주겠다. 이게 점성학의 시대예요. 점성학의 표예요. 그러니까 이거는 뭐예요? 위에서 별의 순환을 이야기하는 거고, 이거는 뭐예요? 이게 불교의 만자를 형성.
우즈베키스탄에 있어. 그러니까 그게 뭐야? 예수가 티베트에 왔다는 설이 있단 말이야. 근데 그거를 증명할 수 있는 많은 이야기들이 중앙아시아에 있어. 그럼 그 사람들이 중앙아시아 왜 왔냐는 거야 도대체. 메소포타미아에서. 그럴 수밖에 없는 이유가 성지 순례로 티벳을 많이 갔다니까요. 그럼 티벳으로 왜 갔을까 하는 거야 그 당시에. 그거는 그쪽이 인류의 시원지였기 때문이 아닌가라고 하는 거야. 언제부터냐면 홍수 이후에.
홍수 이후에.
홍수 이후. 그러니까 저는 이제 항상 홍수 이후라고 얘기 모른다 그래요.
예수님이 티벳에서 수련했다고 들었다는 분도 계시네요.
아, 그런 이야기가 많아요. 근데 그거는 매우 신빙성이 높아. 왜냐면 그 영지주의 기독교가 불교랑 정말 닮아 있어요. 보면은 야, 저거는 불교인데? 할 정도로 닮아 있어요. 근데 그 영지주의 기독교를 추종했던 사람들이 기존의 정통 불교랑은 대척점에 있죠. 지금의 개신교는 카톨릭에서 나왔어. 근데 이것도 아니라고 막 할 때 이제 역사는 역사 순서대로 봐야 돼. 유대교가 로마에 들어가서 카톨릭으로 국교화되고 카톨릭에서 동방정교화가 이게 서방교 나뉘었고 카톨릭에서 나중에 나온 게 개신교예요. 뿌리가 이렇게 족보가 간다고. 근데 이 영지주의 기독교라는 거는 고대 유대교에서 예수 사후에 로마 카톨릭이 생기던 당시에 그 전설에 의하면 막달라 마리아가 예수의 아이를 임신을 해서 그 상태로 도망을 가서 프랑스 남부에 가서 거기서 메로빙거 왕조를 만들고 이 후손들이 나중에 다빈치 코드에 나오는 그런 배경이 된다 라는 이야기인데 이게 소설이 아닐 가능성이 있다. 왜냐하면 제가 얘기했죠. 막달라 마리아 자손의 후손들이 살았다는 영역의 위치가 어디랑 묘하게 겹치냐면은 카탈로니아 제국하고 겹쳐요.
아,
카탈로니아 아시죠? 카탈로니아. 카탈로니아인, 그러니까 그 바르셀로나. 바르셀로나 사람이 아마 유태인일 겁니다. 유태인이라고 봐야 돼요. 카탈로니아인을 유태인으로 보는 게 맞아. 카탈로니아를 중앙아시아로 발음하면 뭐가 될까요? 카자르. 사그라다 파밀리아. 이게 얼마나 중요한 성당을 보면서 얘기해야 막달라 마리아가 진짜 있었고 <laughs> 막달라 마리아가 진짜 예수에 따라 잉태했다는 거를 그럼 그 건물 가면 그냥 나와 그냥. 예, 그 암호가 있어요. 나도 진짜 보고 깜짝 놀랐어. 나는 바르셀로나에 그거 보러 간 게 아니라니까. 그냥 친구가 있었기 때문에 관광으로 갔다가 어 한 거야.
어? 저게 뭐지? 그리고서 아, 그 옛날 다빈치 코드 내용이네. 그리고 이제 책을 다시 보니까 어? 저거다 하고 알아낸 거거든. 그래서 그 댄 브라운은 절대 소설을 쓴 게 아니다.
소설을 우리처럼 썼나 보네.
소설을 가장한 사실을 얘기한 거예요.
No. 両方ですか？ Ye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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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s. Yes. もしかしてオラオラですか？ Yes, yes, yes. Oh my God.